좋았어.
맛있는 냄새가 나.
지금이다.
그렇게는 안 되지.
dudupopto이.
배달이요. 한번 해볼까? 좋았어. 끝났다. 안녕히 계세요.
이게 무슨 냄새지? 찾았다! 어, 예!
일어나자. 아침이야. 맛있겠다.
어디 보자. 잘 먹겠습니다.
배고파. 어떻게 된 거지? 아무것도 없잖아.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누가 훔쳐갔어. 어?
어? 이럴 수가.
이럴 수가! 기다려봐. 여기 있어. 우와, 정말 고마워. 변신! 마음에 들어.
Oh yeah!
좋았어.
맛있는 냄새가 나. 유후!
지금이다.
이런, 방심했군. 그렇게는 안 되지.
어? 도와줘!
이럴 수가. 보자.
정말 고마워. 후퇴하자. 알았어.
알았어. 이런, 가만두지 않겠어. 변신! 좋았어. 맛있는 냄새가 나.
잠깐만. 어디 보자. 훔쳐가자.
신난다.
신난다. 속았구나.
지금이다.
이럴 수가.
내 차례군.
풀어줘. 잡았다. 말도 안 돼.
좋아.
안 돼!
야호! 잘 가.